며칠 전부터 계속 먹고 싶었던 바노피 파이, 드디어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. 먼저 다이제 비스킷을 갈아줄게요. 그 다음에는 버터를 녹여 섞어줄 거예요. 사실 코코아 가루를 넣으려고 준비했는데 까먹었지 뭐예요. 트레이에 고르게 눌러서 바닥과 벽면을 덮어주었어요. 그 다음에 냉장고에 약 십오 분 정도 굳혀줄 거예요. 다시 버터를 녹여줄 거예요. 연유도 넣고 중약불에서 천천히 저어서 끓여주어요. 연유가 농축되고 설탕을 넣어주는데 제가 하얀 설탕을 다 쓰고 써버려가지고 이 색을 입힌 분홍 설탕만 남아서 색이 이렇게 독특해졌어요. 불에서 내려서 식혀주어요. 그동안 바나나를 썰어줄게요. 썰어준 바나나는 굳힌 비스킷 crust 위에 고르게 올려요.
그 위에 식힌 카라멜을 부어주어요. 파이는 최소 한 시간 동안 냉장고에 보관한 후에 꺼내줄 거예요. 그동안 크림을 만들게요. 토피는 매우 달짝지근하기 때문에 이번 크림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을 예정이에요. 오늘도 난리가 났네요. 열심히 뒤처리하는 비하인드 씬이에요. 큰 보울에 다시 담아서 휘핑을 해주고 이렇게 묵직한 크림이 완성이 되었어요. 이제는 휘핑크림을 얹어줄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차가루를 톡톡 뿌려줄게요. 너무 맛있고 너무 귀여운데 이 분홍색 때문에 약간 조금 그렇네요. 그래도 너무 귀여운 말차 바노피 파이 완성입니다.